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저희는 딕펑스 반갑습니다. 또 이 필라 토크 콘서트, 예, 여러분 오셨잖아요. 너무너무 반갑고 오늘 뭐 기분 좋으신가요? 그렇죠, 그렇죠. 좋을 수밖에 없겠죠. 그, 그 뭐, 뭐야. 여러분, 이 신발 이쁘죠? 자, 신발. 필라, 필라, 필라. 티, 티 다 필라, 필라. 네, 여러분 필라 옷 너무 이쁩니다. 신발 너무 이쁘고요. 아무튼 여러분 필라 많이 사랑해주시고 오늘 즐겁게 놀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도 즐겁게 한번 해볼 거예요. 네. 아무튼 이렇게 추운 날 또 이렇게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는 다음 곡 비바 청춘 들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아, 분위기가 아주 뭐 뜨거워요. 네. 뜨겁고 그, 아, 신발이 편하네. 신발, 신발 편해가지고 막 더 뛰어다니게 되고 막 새신 신으면 알죠 그거. 파닥파닥 그거 하고 싶은 거. 약간 그런 느낌인데 아무튼 너무 좋습니다. 신발 어디 거라고요? 그렇죠. 그렇, 그렇습니다. 네. 어, 저희는 이제 마지막 곡을 들려드리고 가봐야 해요. 네. 아, 너무너무 아쉬운데 그래도 이렇게 좋은 기회에 또 많은 여러분들 뵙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었고 좋았습니다. 이번 곡은요, 너무 좋아 니가 아무, 아니 뭐야, 제목 뭐야 이거. 좋다 좋아. 좋다 좋아라는 곡이에요. 저희 곡 중에. 네. 근데 여러분이 좀 따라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제가 너무 좋아 니가 아무 생각 까먹었어 때문에. 자, <laughs> 시작. 너무 좋아 니가 아무 생각 안 나. 다 같이 한 번 더.
너무 좋아 네가 아무 생각 안 나.
한 번 더. 너무 좋아 니가 아무 생각 안 나.
헤이, 너무 좋아 네가 아무 생각 안 나.
여러분 굉장히 쉽죠? 굉장히 쉽습니다. 이게 그렇게 긴 문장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충분히 따라해 주실 거라고 믿고 저희는 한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있으면 그냥 나는 좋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제가 아까 마지막 곡이라고 그랬죠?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아쉬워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지레 짐작하기에 그럴 것 같으셔서 예, 한 곡을 더 해야겠어요. 아무래도. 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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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사실 이게 진짜 뭐해? 맞아. 의논이 안 된 부분이라서요. 네. 이 저희 한 삼 초만 주세요. 잠시만요.